아우, 저 이거 개, 개, 강아지 찍어, 강아지.
뭐 하십니까?
강아지들, 강아지들 밥 주고 있어요.
여기가 어딥니까?
간식. 응?
여기가 어딥니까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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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이 새끼 안 먹네, 쟤는.
누렁이 섰어, 누렁이.
어?
누렁이.
누렁이? 아유, 잘 먹어.
우와!
아유, 아유.
아, 통으로 주지 말고 좀 잘라줘. 또 한 명이 기다립니다.
자, 어휴, 씨.
우와! 아이고, 맛있어. 아이고, 맛있어.
아유, 잘 먹네. 잘. 응?
누렁이가 잘 먹는다. 어이구, 통으로 그렇게 주면 어떡하냐.
어휴, 씨. <laughs> 손 물고 왔어. <laughs>
어, 제 하얀 애는 낚아채서 먹더라고.
어? 어. 야, 야, 너 또 먹어.
제 누렁이는 살살 먹는데 조금씩 줘, 조금씩.
야.
이렇게 통으로 주면 어떡해. 얘네도 먹네?
다 먹지. 애들, 씨, 없어도 먹지. 어?
누렁이가 또 왔어. 저 먹다가 지쳤나 보다.
야, 이 새끼가, 어?
어이구야.
야, 있는 거 먹지, 그냥.
잘 잡네.
응?
욕심이 많아요.
욕심 많아갖고 말이야. 응?
개 한 번 주고 본인 한 번 먹고. <laughs> 개 한 번 주고 본인 한 번 먹고.
맛있다. 어휴, 씨.
오, 얘, 오, 얘 아까는 그거 안 먹더니 잘 먹네.
<laughs> 애들이 맛을 알았어. 응.
응.
쟤는 안 먹어. 너도 먹어, 자. 저 새끼 저거, 씨. 배불렀구만.
쟤는 잘 안 먹더라고. 쟤 저 그리고 성격이 되게 못됐어.
쟤 병 걸렸나? 왜 그래? 쟤.
막 으르렁대기만 하고.
애들 잘 처먹네.
그 통으로 주지 말라니까. 응. 저 통으로 주니까 안 먹잖아. 응.
그러네. 통으로 주니까 안 먹네.
아유, 소리 막 아삭아삭거리네. 잘 먹고 있어? 맛있죠? 어이구, 애들 다 잘 먹네.
자.
음. 저, 저 검둥이는 맨날 저래. 아이고, 너는 삽살이니? 음. 애타게 기다리네요. 아이고, 누렁이도 기다리네요. 아이고,
잘 먹네.
진짜 잘 먹네. 설마 한 봉다리 다 주실라고요?
어, 원래?
아니요. 설마 한 봉다리 다 주십니까?
야.
오늘 개들이 파티하는군요.
너무 한 번씩 줘야지. 응, 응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지금 겁나가지고 못 준 거죠?
어. <laughs> 누가 봐, 씨.
<laughs>
무서워. 어휴, 씨.
그렇게 멀리 아니면 애들이 더 그래. 입에 가까이 대야지 살짝 물지.
응, 자.
잘라줘. 그거 너무 커.
자.
<laughs> 얘 기다리고 있어, 오빠. 뒤에, 뒤에. 얘, 얘, 얘.
누구, 누구, 누구.
얘, 얘, 얘.
예?
얘 기다리고 있어요. 밑에서.
예?
얘, 얘, 얘. 얼룩이.
예, 예?
응, 응, 얼룩이.
아, 얘 무섭게 생겼냐, 얘가. 자, 으!
이,
야, 씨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얘 죽으면 어떡하지, 이거? 죽지 않겠지?
아이고, 아이고, 캑캑거리네.
하나 먹는 건데?
빨리 먹어서. 그럼, 이게, 이거 몸에 나쁘진 않지.
음.
이 누렁이 이제 먹을 만큼 먹었나 보네. 응.
여기 먹을 게 천지네. 응? 너무 많이 뿌렸네. 응.
자, 여기까지만 할까요?
야.
그거 먹는 것까지만 할까요?
음. 자, 자. 자.
딱 오 분 채우겠습니다.
야.
아우, 통.
야. 야.
하지 마.
자.
<laughs> 와, 가루 봐. 와!
자. 다 먹어. 많이 먹고, 어, 다음에 또 보자. 어.
다 드셨습니까? 네?
아, 어, 어.
<laughs>
끝.